지금 이제 Q and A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사전에 정말 여러 다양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선정을 했고 오늘 게스트분들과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저도 정말 궁금한 질문이긴 해요. 지난 첫 번째 웨비나 때도 그랬고 이렇게 정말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의 그 에너지는 대체 어디서 오는 것일까 궁금한데요. 오늘 천쌤님과 가연님 비결 궁금합니다. 먼저 천쌤님 혹시 답변 가능하실까요?
정말 많이 말씀하시는 건데 사실은 이렇게 엔잡을 하고 있다고 해서 대단히 에너제틱한 사람일 거라고 오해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laughs> 에너지가 잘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늘어져 있곤 하는데 그래도 남들보다는 좀 더 많은 시간을 노동에 투자하고 있는 거니까 뭐 굳이 비결이 있다면은 사실은 저는 그 물리적인 신체적인 비결은 없고 그냥 정신적인 데서 오는 만족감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신체적인 조건에 따라서 움직였으면 저는 지금 못하고 그냥 자고 있어야 되는데 음, 이 일에서 오는 자기 만족감이 상당히 높아요. 일단은 크리에이터를 하게 되면서 저는 교사라서 사실 공무원이라고 하는 집단이 대단히 이 협소합니다. 그냥 그 교무실에 앉아가지고 매일 하던 일 하는 분들과 소통하는 게 전부인데 어, 이걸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고 다른 사업 분야에 있는 분들과 소통하게 되고 재밌는 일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서 오는 자기 만족, 그리고 내가 만든 템플릿들을 사람들이 사랑해 줄까? 어떤 반응이 올까라고 하는 데한 그런 기대감, 두근거림 그런 것들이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너무 좀 교과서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자기 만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어, 거기서 많은 힘을 얻는 것 같아요.
네. 또 좋아하는 일이니까 또 거기에 또 에너지를 더 쓰게 되는 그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가연님은 어떻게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나요? 만들어슈도 운영을 하시고 또 직장도 다니시고 또 템플릿도 만드시는데 궁금합니다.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 살자고 Notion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다른 이유가 아니고 Notion 템플릿을 만들 때 제가 만든 템플릿을 보면 무언가 특정 누군가를 위한 게 아니고 되게 주제가 되게 다양해요. 어떨 때는 할 일도 만들었다가 업무 관리도 만들었다가, 근데 가만 보면 할 일 템플릿 만들 때는 제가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정리할 수 없을 때 <laughs> 만들었고요. 업무 관리 템플릿은 제가 그 취업 시장에 뛰어들 때, 이제 직장 생활을 시작할 때 어떻게 업무 관리를 할지 몰라서 만든 템플릿이거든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크리에이터 활동이 뭔가 진짜 무언가 크리에이티브적인 그런 게 아니고 아, 내가 Notion을 사용하고 내가 Notion template 제작했는데 아 이거 이 사람들도 좀 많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얻은 유용함을 이 사람들도 알면 좋겠다. 라는 그 생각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그 열정의 근거가 제, 저한테 있으니까 제가 꾸준히 활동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본인의 문제에서 시작을 해서 또 그걸 해결하다 보니까 콘텐츠까지 만들어지는 정말 좋은 그 순환이지 않을까 싶네요. 두 분 다 이제 고- 어, 공통적인 것은 본인도 좋아서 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하니까 더 지속하실 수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 질문입니다. 마켓플레이스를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third party tool이나 연계해서 하면 사용하면 좋은 툴이 있나요? 제 생각에는 이 마켓플레이스를 하면서라는 게 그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시면서 또는 템플릿 제작하시면서 사용하는 툴을 뭐 듣고 싶어요. 천쌤님 먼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단연 챗지피티죠.
음.
챗지피티인데, 네, 최근엔 Notion 에이아이를 구독하면서 Notion 에이아이를 좀 더 많이 쓰고 있어요. Notion 에이아이는 서드 파티라고 하기 좀 애매하니까 지피티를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어, 템플릿을 만들 때 사실은 이 기본적인 구성 같은 건 저희가 흔히 쓰는 Notion의 기능에 다 녹아있기 때문에 크게 막힐 게 없어요. 사실은 레이아웃을 짠다거나 데이터베이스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한다거나 이런 건 제가 아이디어로 돌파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막힐 게 없는데 수식을 짜다 가끔 막힐 때는 있죠. 내가 구현하고 싶은 수식이 있는데 아, 지금 내가 했더니 오류가 나. 그런 것들이 이제 지피티에게 좀 물어본다거나 음, 그럴 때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지피티도 이상한 답을 해줄 때가 많아서 조금 고민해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을 주거든요. 특히 저처럼 저는 심지어 과목도 역사예요. 문과생이라서 뭐 컴퓨터 언어 같은 거 전혀 모르고 시작했습니다. 근데 중간에 이제 이런 걸 하면서 조금씩 컴퓨터 언어에 대한 이해도 남들이 보기엔 정말 우습겠지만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이런 수식 같은 거 일반적인 구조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게 되면서 어, 꼭 Notion 템플릿이 아니더라도 생활 전반에 있어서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저는 단연 지피티를 비롯한 각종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가연님 같은 경우에는 혹시 이런 디자인적인 또 요소가 템플릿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디자인하실 때 또 어떤 툴을 혹시 사용을 하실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하나는 캔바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휴대폰 메모장 어플을 좀 많이 사용합니다. 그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림이나 <laughs> 글씨 같은 거를 쓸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서 뭔가 저의 손글씨나 손그림을 넣어서 템플릿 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 캔바나 미리캔버스 같은 어플에서도 굉장히 많은 디자인을 공유해주고 있고 그런 것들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챗지피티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데 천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좀 오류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특히 수식 부분에 있어서는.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기획할 때 좀 많이 써요. 그래서 나 이런 문제 있는데 이거 Notion 템플릿으로 구현 가능할까? 이렇게 진짜 약간 친구한테 카카오톡 대화방 <laughs> 남기듯이 그렇게 하면 지피티가 네, 그럼요 하면서 이제 막 쫙 써주거든요. 이제 그거를 통해서 기획을 하고 아, 그러면 Notion 기능 중에 어떤 거 사용하면 좋을까? 이렇게 계속 대화를 하면서 템플릿 제작해 나가는 것도 있어서 저도 템플릿 기획할 때 지피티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나 이제 혼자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때 이렇게 에이아이 툴을 활용을 해서 마치 팀원처럼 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점검하는 그 과정이 또 필요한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인데요. Notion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 있나요? 어, 이건 또 먼저 가연님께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는 비교적 최근인데요. 일단 오늘 일은 너무 뿌듯하고요. 이제 그거 제외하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어,
어, 최근에 이제 Notion이 템플릿 갤러리에서 마켓플레이스로 변환되면서 저는 이제 몰랐는데 리뷰를 아까 석연님께서 소개해드렸다시피 리뷰를 볼 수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한 사용자분께서 너무 템플릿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정말 그냥 간단하게 써주셨는데 그게 정말 큰 뿌듯함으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마켓플레이스에 이렇게 업데이트된 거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 내가 힘들어서 만든 템플릿을 누군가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뿌듯함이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순간들이 뿌듯하셨나요?
뭐 되게 막 머릿속에 많이 떠오르는 것들이 막 있어서 고민을 좀 했는데 일단은 가연님과 비슷한 결로 이 말씀을 드리자면은 확실히 그건 맞는 것 같아요. 피드백이 왔는데 정말 행복한 피드백들이 있거든요. 템플릿에 대해서는 피드백을 많이 받아보진 못했는데 강의에 대한 피드백은 많이 받게 되거든요. 근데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Notion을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이었는데 Notion을 오늘 처음 사용해 봤는데 Notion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졌습니다 라고 하는 네, 피드백이 들어와서 이건 Notion Korea에 알려야 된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기회가 됐네요.
어,
네, 그래서 아, 좀 아, Notion이라고 하는 게 오해를 많이 받잖아요. 어렵다는 오해를 이상하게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자유도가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영역이 워낙 다양하고 내 걸로 만드는데 오래 걸린다는 생각이 들어서인지 어, 부담을 많이 가지시는데 사실 개념만 잡으면 재밌는 도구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들을 딴 분들이 공감하게 되셨을 때, 그 Notion이라고 하는 거에 이렇게 사랑에 빠지셨을 때, 그때 가장 어, 많이 뿌듯하죠.
공식 ambassador로서 또 이렇게 <laughs> 활동을 정말 잘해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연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그 별점 그리고 리뷰 기능이 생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템플릿을 게시하고 정말 즉각적인 그 반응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마냥 또 반응들이 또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반응이, 아, 좀 이제 약간 꼬리 질문이긴 한데 만약 반응이 안 좋았을 때 그런 이제 사례가 있으신가요? 반응이 안 좋아서 뭐 이거를 어떤 식으로 좀 수정을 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템플릿에 대한 후기로는 안 오고 제가 속한 그 동아리 만들어슈에서 나왔는데 거기 되게 촌철살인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왜냐면 직접적으로 Notion 템플릿을 많이 만들어보고 판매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거기서 어, 제 이제 활동명이 연이거든요. 그래서 연아 이거 너무 그 사용자가 사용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라는 템플릿을 그 딱 피드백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라는 피드백이 엄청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순간적으로 어, 좀 속상하다. 나 되게 열심히 <laughs> 만들었는데 그런 생각도 들지만 이거를 기회로 삼아서 이 내용을 담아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버전 원 해서 이러한 템플릿을 만들고 이러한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이 피드백을 통해서 이렇게 변화를 줬어요. 그게 바로 버전 투입니다. 어서 다운받으세요. 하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더 어, 되게 어, 템플릿 어, 되게 좋게 변했네? 이런 피드백도 더 많이 오고 더 큰 반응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피드백을 받았을 때 속상할 수 있지만 <laughs> 그걸 뭔가 기회로 만들어서 그걸 제작하면 그분들이 더 큰 호응을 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왜냐면 보통 피드백이라고 하면 되게 열정 있으신 분들이 피드백을 주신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laughs> 그 분들의 피드백 정말 소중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피드백을 받아서 발전하면 정말 좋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 그런 피드백 받으시면 그대로 이제 캡처하셔서 상세 페이지에 녹여내시면 <laughs> 좀 더 좋지 않을까. <laughs> 네.
꿀팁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분들의 피드백이 반영되는 걸 또 지켜보시면 오히려 그 크리에이터분의 또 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너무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수익화가 될 만한 템플릿과 수익화하기 어려운 템플릿의 결정적 차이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왔습니다. 혹시 천쌤님 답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견이 많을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는 수익화가 될 만한 것과 될 만하지 않은 것의 결정적인 차이는 그냥 크리에이터가 결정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사실은 무료로 발포하는 템플릿이 대단히 많은데 근데 사실 돈 주고 살래라고 물어보면은 물론 가격에 따라서겠지만 살만한 템플릿도 많다고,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디까지를 무료로 제공하고 어떤 것까지를 유료로 제공할 것인지에 대한 선은 본인이 결정하는 거지. 사실은 아무리 무료라고 해도 치면은 안 가져가거든요. 어, 무료로 내놔도 아무도 안 가져가는 템플릿이 있는 반면 유료로 내놔도 어, 이건 사야 해 하면서 사는 템플릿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템플릿이 얼마나 사용자들에게 만족감을 주는지가 중요하지, 어, 수익을 만들 수 있냐 없냐는 그냥 크리에이터가 결정할 몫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격을 설정해놓고 또 반응을 보면서 파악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 이거는 안 팔리면 또 무료로 하거나. 그렇죠? 가연님은 어떻게 결정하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천사님과 같은 생각인데요. 내가 가격을 설정하고 올리면 수익화가 되는 템플릿이고요. <laughs> 무료로 판매하면, 무료로 공유하면 무료 템플릿입니다. 근데 한 가지 제가 느낀 거는 뭔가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 내가 가이드도 넣고 뭔가 onboarding 영상 같은 것도 넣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무료로 공개를 했는데 그 따로 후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제가 크티라는 플랫폼에서 판매 중인데 다 무료예요. 근데 너무 템플릿 잘 사용해서 후원하고 갑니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얼마나 사용자를 고려했느냐? 만약에 그 결정적인 그 미묘한 차이가 있다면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서 뭔가 한 줄이라도 그 설명을 썼느냐 마느냐이지 않을까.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수익화가 될 만한 템플릿, 어려운 템플릿 따로 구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돈을 올리고 판매하면 네, 수익화가 <laughs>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 가지가 작용하니까요.
주관적인 좀 기준이 생기, 있을 것 같아요. 크리에이터 분들마다. 질문 주신 분에게 좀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어, 먼저 인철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오늘 지금 웨비나에서. 템플, 템플릿을 제작하고 가격을 설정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방금 우리가 수익화 얘기를 해서 같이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가연님 먼저 답변 부탁드릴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까지 많이 무료로 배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막 수익화를 해보려고 하는 찰나에 이제 제가 다른 어떤 기업과의 템플릿도 제작을 하고 있는 입장이란 말이죠. 근데 그때 가격을 설정할 때 그 상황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어, 얼마를 돈을 얼마를 해야 되지, 책정을 해야 되지 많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Notion 템플릿이 많이 수익화가 된 템플릿이 있는데 그 템플릿마다 특성이 다르고 매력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괜찮을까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내가 투자한 시간을 돈으로 환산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뭔가 남의 기준에 맞춰서 하기보다는 아, 나 정도면 이 정도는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 라고 제시를 하는 거고 그 제시를 상대방이 받아들이면 수익화가 되는 거고요. 어, 안 받아들이면 네, 그, 그렇죠. 수익화가 되지 않, <laughs> 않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왜냐면 타인의 기준에 맞추다 보면 끝도 없이 높아지거나 끝도 없이 낮아지게 <laughs> 되더라고요.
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의 기준을 가지고 나의 그런 명확한 기준에 맞춰서 체계적으로 계속 발행을 하시면 어, 본인의 템플릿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와서 구매하시기도 하고 그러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네. 또 수익화 얘기를 함께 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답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마- 혹시 마지막으로 현장 질문 더 해주고 싶으신 게 있다면 지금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네, 두 분께 여쭤보고 싶은 질문이었습니다. 이제 어, 벌써 연말이죠. 십이월 육일, 한 이십사일, 이십오일 정도 남았는데요. 이십사 년 마무리하고 이십오 년에는 Notion 크리에이터로서 혹시 도전해보고 싶은 목표가 각자 있으신가요? 어, 천쌤님 지금 되게 곰곰이 <laughs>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신가요? 아니면 꼭 하고 싶은 뭐 활동이라든지.
일단은 네, 일단 단기적으로는 연초를 겨냥해서 오픈하고 싶은 템플릿이 있어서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만들어보고 있어요. 이게 또 템플릿도 다 다르겠지만 시즌을 타는 템플릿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연초를 놓치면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론칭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어서 만들어보고 있는 템플릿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머릿속에 떠다니는 각종 아이디어들을 조금 더 구현할 수 있는 일 년이 되면 좋겠어요. 일단은 올해는 첫 해여서 되게 진짜 우당탕탕이었거든요. 막 다 부딪히는 과정이었고 뭐 하나 안정된 게 없고 진짜 시간이랑 그냥 이 몸을 갈아 넣어서 작업을 하곤 했는데 내년엔 좀 더 안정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활동들을 해나가면서 음, 더 많은 것들을 구체화하고 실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또 열어주세요. 내년에 일 년 동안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참고로 어, 이렇게 seasonal한 좀 템플릿을 제작하실 때는 Notion 그 마켓플레이스에 카테고리 설정할 때 시즌 카테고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테고리 설정을 같이 해주시면 그 시즌 템플릿을 찾는 다른 분들이 검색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또 가연님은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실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제 삶의 뭔가 목표랑 비슷한데요. 다짐 이제 그만하고 실행하자라는 <laughs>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거창하고 뭔가 돈이 되는 템플릿을 많이 만들기보다는 그냥 꾸준히 한 달에 하나씩이라도 내가 원하는 템플릿을 만들자, 내가 사용하고 싶은 템플릿을 만들자가 아무래도 Notion 크리에이터로서의 가장 일차적인 목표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제가 뭔가 남들과 함께 공유하고 성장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요즘 매력을 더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Notion 템플릿 제작에 관심 있는 분들 좀 많이 모아서 함께 진짜 만나서 템플릿 제작도 한번 해보고 뭔가 아, 이게 힘들지 하면서 고민도 서로 터두고 그러한 자리를 마련하고 진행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꾸준히 Notion 크리에이터로서 활동하고 싶은 게 네, 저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아, 네. 오래오래 함께 <laughs> 크리에이터로서 활동하면서 오래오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아, 이렇게 Q and A 세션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네, 어, 오늘 금요일 밤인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웨비나가 종료되면 바로 그 사후 이 웨비나에 대한 피드백을 남길 수 있는 링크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 피드백도 저희 너무 궁금하고요. 추가로 또 Notion 마켓플레이스가 론칭된 지 이제 아직 두 달이 안 되었어요. 한 달 반이 된 정말 따끈따끈한 플랫폼입니다. 저 지금 개발팀에서 정말 이 마켓플레이스에 대한 피드백을 정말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원하는 기능이 있다거나 또 개선이 되면 좋겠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그 설문 후기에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한국 크리에이터 분들은 이런 걸 원한다라고 또 Notion 템플릿 팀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금요일 밤인데 진짜 끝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너무나 소중한 노하우랑 꿀팁 공유해 주신 기록가연님이랑 천쌤님께도 정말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네, 모두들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 또 다양한 크리에이터를 위한 행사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